자, 이 퍼센트대의 금리로 이십억 시설 자금을 지원해 드립니다. 자, 눈이 번쩍 뜨이지 않으신가요? 중소기업진흥공단의 저금리 시설 자금은 많은 대표님들에게 꿈의 자금처럼 들립니다. 자, 하지만 이 달콤한 제안이 나중에 대표님의 사업을 무너뜨릴 수 있는 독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자, 어느 날 제 사무실에 한 중소기업 대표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자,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으시더라고요. 대출을 좀 더 받아야 할 것 같다고 도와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야기를 들어보니 중진공 시설 자금으로 공장을 샀는데 이번 달부터 원금 상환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한 달에 이자까지 해서 약 한 삼천오백만 원씩 갚아야 하는데 회사 매출이 특히나 지금 좀 좋지 않아서 너무 감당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런 사례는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저금리의 유혹에 빠져서 중진공 시설 자금을 받았다가 결국 사업이 어려워지는 경우를 진짜 진짜 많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랫동안 중소기업 사옥매매 컨설팅을 하면서 경험한 중진공 시설 자금의 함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진공 시설 자금이 처음 보기에는 정말 좋아 보입니다. 자, 이 퍼센트대의 저금리로 일반 은행 대출보다 훨씬 더 좋아 보이죠. 자, 하지만 여기에는 정말 큰 위험이 있습니다. 자, 가장 큰 문제는 상환 조건의 경직성입니다. 중진공시설 자금은 보통 삼 년 거치 칠 년 상환 혹은 사 년 거치 육 년 상환 같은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처음에는 이자만 내다가 거치 기간이 끝나면 원금을 이자와 함께 갚기 시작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십억짜리 공장을 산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중진공에서 이십억 대출을 받았다고 생각해 볼게요. 사 년 거치 후에 육 년 동안 원금을 갚아야 한다면 매월 얼마를 갚아야 될까요? 자, 단순 계산으로도 매월 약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를 갚아야 합니다. 자, 연 매출이 삼십억 정도 되는 제조업체가 매월 삼천오백만 원 대출 원리금을 갚는 게 가능할까요? 자, 제조업의 경우 평균 영업이익률, 당기순이익이 보통 십 퍼센트 정도 보고 있는데요. 삼십억 매출의 영업이익은 일 년에 삼억 정도입니다.
자, 이 중에서 매월 삼천오백만 원, 자, 연간 사억 원을 오롯이 갚는 게 사실상 정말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도 다른 대출도 비슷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일반 금융권 대출과 중진공 자금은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자, 일반 은행이나 제이금융권 같은 경우는 상환기간 연장이나 대환 대출이 가능합니다. 자, 사업이 일시적으로 어려울 때 은행과 협상해서 상환기간을 늘리거나 다른 금융기관으로 대출을 옮길 수도 있습니다. 자, 은행도 기업이고 직원들도 현실적인 상황을 이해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융통성 있게 대응을 해줍니다. 자, 하지만 중진공 시설 자금은 정부 예산으로 운영되는 공적 자금입니다. 담당 공무원들은 규정에 따라 엄격하게 일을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말인 즉슨 상환 연장이나 조건 변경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담당자한테 아, 사정이 너무 어려워서 뭐 경기가 안 좋아서 조금 원금을 좀 밀어주세요 라고 말을 해도 자, 돌아오는 대답은 규정상 어렵습니다. 기한 내에 꼭 갚으셔야 합니다 라는 대답뿐입니다. 자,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점은 중진공 시설 자금이 전체 대출 금액에 대해 저금리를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 위에 예시에서 이십억 중 중진공에서 나오는 오억만 저금리 이 퍼센트대가 적용되고요. 나머지 십오억은 일반 금리가 적용됩니다. 자, 반면 도자금, 시자금 이 차 보전을 할 경우에는 전체 대출 금액에 대해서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영 점 팔 퍼센트, 자, 많게는 일 퍼센트까지도 금리를 낮춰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십억 전체에 대해서 한 영 점 팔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낮춰주는 것과 오억에 대해서 이 퍼센트 금리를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 비교해 본다면 어떤 게 더 이득일까요? 자, 간단한 계산만 해봐도 전체 금액에 대해 조금 낮은 할인율을 적용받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진공 시설 자금은 절대 받지 말아야 되나요? <laughs> 자, 그건 또 아닙니다. 중진공 자금이 유용한 경우도 있어요. 자, 우선 운전자금으로는 활용하기 좋습니다. 운전자금은 기업의 일상적인 운영에 필요한 자금으로 상환 부담이 상대적으로 좀 적고 관리하기가 쉽습니다. 자, 두 번째, 시설 자금이라고 하더라도 규모가 작은 경우, 자, 예를 들어서 오억 이하인 경우에는 활용하셔도 됩니다. 전체 사업 규모와 매출에 비해 작은 금액이라면 원금 상환 시작 시점에도 큰 부담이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셋째, 확실한 성장 계획과 수익 구조가 있는 경우입니다. 공장 구입 후에 생산성이 크게 향상되거나 새로운 제품 라인으로 매출이 크게 늘어날 것이 예상이 된다면, 자, 원금 상환 시점에 맞춰 수익도 크게 늘어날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상환의 부담이 조금은 덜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자, 공장을 구입하거나 대규모 시설 투자를 하려면 중진공 시설 자금 말고도 다양한 대안이 많이 있어요. 지방자치단체 자금은 앞서 언급했듯이 전체 대출 금액에 대해 금리 인하 혜택을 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용보증기금, 보증서 대출은 신용보증기금의 보증을 받아 일반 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방식이기 때문에 상환 조건에 있어 중진공보다 훨씬 유연합니다. 자, 그리고 사옥 매입 전에 반드시 세금 혜택 활용 방법도 알아보세요. 벤처기업 인증, 연구소 등록 등을 통해서 취득세 감면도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혜택을 볼 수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자, 공장 구입은 기업의 성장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지만 자, 동시에 큰 리스크가 따릅니다. 사업을 오래 지속하고 싶다면 당장에 저금리에 현혹되지 마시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접근하세요. 자, 오늘 이야기한 내용이 사옥 매입을 하려는 대표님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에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이상 황금알 공인중개사 소장 전현정이었습니다.